뭐 그런, 그래서 처벌받았다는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.
정말 뭐라고 해야 될지 말이 잘 안 나오는데요. 신의, 신의 분노를 잠재우기 위해서 인신공양을 하는 풍습은 적어도 지금부터 이천 년, 삼천 년 전인 고대에 있었던 그런 습속입니다. 그것이 이천십사 년 이십일 세기 한복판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것. 뭐 이게 확인된 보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참 기가 막힙니다. 근데 지금 천 달러라고 그러셨는데 천 달러면 어느 정도 돈인가요, 북한에서?
네. 우리나라
가는데 뭐 가서 동행을 하자 뭐 이렇게 얘기하고 무슨 좋은 이제 세상을 보여주겠다는 둥 뭐 그렇게 해서 가는 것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어렵게 살고 더군다나 조금 요새 보릿고개 겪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, 북한이?
예, 예. 네.
그런 정도 부모는 유혹을 느낄 만한 정도의 어마어마한 돈입니다.
네. 천 달러를 받아서 천 달러로 나머지 가족이 살고 자식 중에 딸 하나를 어부에게 넘겨주는 북한 주민이 있다는 사실이 지금 보도되고 있는 겁니다.
그렇죠.